여기에 파랑 양파가 심어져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저번에 엄마가 보내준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삼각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우와! 우와! 이렇게 한 장씩 들어있어. 오. 그리고 스티커랑 방부제, 오, 틀 이렇게. 오, 아, 이렇게. 밥을 꼭꼭 눌러 담으래요. 오, 오, 위로 비닐을 덮어주세요. 순서가 이제 응? 잘못된 것 같은데? 여기, 아, 잘못됐다. 밥이 이렇게 되는데. 완성. 우와. 짜란. 오, 아, 너무 납작이네. 오, 두 개 완성. 밥이 나와버렸네. 이게 뭐야? 삼각김밥. 오늘 커피를 안 마셔가지고 커피를 마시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바닐라 라떼. 아주 가득가득 들어있어요. 두 개를 꺼내가지고 마셔보려고 합니다.
진짜 잘 됐죠? 이렇게 얼음을 다 채웠습니다. 이게 조금 쓰거든요, 저한테. 그래서 항상 만들어져 있는 달고나 요거를 하나만 조금만 더 넣어요. 다시 섞어서. 여러분, 이렇게 집에 전자 피아노가 생겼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옛날 중학생 때 음악 시간 수행평가 했잖아요. 그걸 생각을 뒤집어가지고 쳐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저는 뭘 하려고 하냐면 온라인 강의를 들으려고 하는데요. IT 분야에 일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IT 강의 같은 게 있어서 그거를 들으려고.